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재활의학회에서 제작하는 재활의학티비 진행을 맡은 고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재활의학회 홍보위원장을 맡고 있는 세브란스병원 김용욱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그 도움 말씀 주실 두 분 교수님 모셨습니다. 각자 한 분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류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일산백병원 재활의학과 유지연입니다.
자, 오늘도 재활의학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이야기는 좀 더 귀 기울여 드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눌 내용이 척수 손상 관련된 이야기예요. 척추는 우리가 많이 듣잖아요. 척수는 신체 어디에 있는 건지 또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척수라는 거는 척추뼈 안쪽에 있는 중추신경을 말하는데요.
음흠.
일반적으로 팔, 다리 또는 몸통에서 감각신호를 뇌에 전달하거나 그 감각신호에 대한 뇌에서 다시 몸통이나 팔, 다리로 운동 신호를 전달하는 신호수 같은 역할을 하는 거를 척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근골격 얘기할 때 척추가 중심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럼 척수도 신경의 어떤 중심 이렇게 생, 설명할 수 있는 건가요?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제 척수 손상이 있을 경우에 뭐 우리 신체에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재활은 또 어떻게 하는지 오늘 하나하나 질문해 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척수 손상, 그러니까 신경이 손상된다는 이야기일 텐데 척수 손상이 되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죠.
척수는 뇌와 팔다리 전체를 연결하는 구조물이기 때문에요.
예.
척수가 다치게 되면 그 아랫부분에 있는 모든 운동, 감각, 자율신경계가 다 손상을 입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척수 손상이 되면 예컨대 뭐 척수도 이렇게 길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위치에 따라서 영향받는 범위가 달라집니까?
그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요. 저희가 이제 크게는 경수, 흉수, 요수, 천수 이렇게 나뉘어지는데요.
음.
그래서 그 손상받은 레벨이 어디냐에 따라서 마비의 정도가 달라지고 어, 그 마비 이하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감각, 운동, 이제 자율신경계 이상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좀 나누기 위해서 그 척수 손상 국제 표준 분류라는 이제 방법에 따라서 환자분들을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음.
그러면 척수마비, 척수 손상도 진단 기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시청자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척수 손상은 이제 경수, 흉수, 요수, 천수로 저희가 이제 척수를 나누게 되는데요.
아, 근데 왜 의사 선생님들 이렇게 어렵게 말을 씁니까?
네, 이제 목뼈에 해당되는 게 경추고 이제 그 경추뼈 안에 해당되는 이제 척수신경 경수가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이제 몸통뼈에 해당되는 흉추 안에 들어있는 흉수, 그다음에 허리뼈 안에 있는 요추 안에 있는 요수, 이렇게 신경들을 나누게 되는데요.
음. 네.
어디 부위에서 손상이 됐냐에 따라서 환자분들한테 마비가 생기는 근육의 위치나 이제 감각 손상의 위치가 다 달라지게 됩니다.
음흠.
그래서 환자분들을 저희가 정확하게 평가하기 위해서 어, 척수 손상 국제 표준 분류라는 방법으로 전 세계 어떤 척수 손상을 보는 의사든 다 그 방법으로 환자분들을 평가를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병, 방법으로 평가를 해서 저희가 얻고자 하는 거는 보호자분들께서는 아시아라고 알고 계시는 그 등급이 있는데요.
아.
네, 이 에이아이에스 등급을 A부터 E까지로 나누게 되고 E는 사실상 정상으로 회복이 된 경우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을 만날 때는 A에서 D까지의 환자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에이아이에스 A는 완전 손상이기 때문에 손상된 부위가 예를 들어서 경수 육 번이면 경수 육 번 이하로는 운동과 감각이 완전히 마비된 경우가 되겠고요.
음. 아.
에이아이에스 B의 경우에는 운동은 완전 마비인 건 똑같은데 감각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에이아이에스 C나 D가 되어야 이제 운동 불완전 마비가 되기 때문에 어, 다리에 이제 마비된 부위 이하에 좀 힘이 있으셔서 서거나 걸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음. 신경 손상으로 딱 떠올리는 게 제일 먼저 마비잖아요. 마비라는 건 단어 그대로 뭔가 전혀 기능을 못하는 걸 얘기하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 이게 어떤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호전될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니겠어요?
환자의 마비의 정도에 따라서 호전 정도는 통계적으로 분류는 되어 있습니다. 기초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알 수 있고, 기본적으로 완전 마비의 경우에는 감각까지 완전히 사라진 완전 마비의 경우에는 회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반면에 불완전 마비의 경우에는 초기부터 급격하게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보고요.
예.
문제 환자에 따라서 사고의 종류에 따라서 다양할 수 있지만 회복되는 거는 뭐 명확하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타이밍은 어때요? 예컨대 마비가 일어난 그 직후 처치하는 것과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처치하는 것 차이가 있을까요?
신경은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의 이런 재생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아.
그래서 초기일수록 회복이 잘 돼요.
음흠.
특히나 초기 육 개월일 때는 급격한 호전을 보이기 때문에 그 시기가 가장 중요한 시기고, 신경학적 회복은 이 년까지 지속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까 유지영 교수님 말씀하신 진단 기준별로 예, 예후가 좀 다를 걸로 생각이 되는데,
음.
김용훈 교수님 말씀대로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에스 등급을 구체적으로 나뉘는 이유가 그 등급에 따라서 회복이 너무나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그 완전 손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에이아이에스 A의 경우에는 어, 다친 시점에서 에이아이에스 A였던 분들이 일 년 후에 에이아이에스 B로 호전되는 경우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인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그 경우는 이제 다리에 힘이 있는 경우는 아닙니다.
음.
근데 이제 보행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에이아이에스 C나 D까지 호전되는 거는 팔 퍼센트와 칠 퍼센트로 굉장히 낮은 확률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아, 오히려.
네, 근데 이게 에이아이에스 B로 시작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그 확률이 더 높아져서요. 에이아이에스 B로 시작하신 분들이 수상 일 년 후에 에이아이에스 C 또는 D로 호전될 가능성이 이제 삼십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로 이렇게 높아지게 되고요.
음, 음.
에이아이에스 C에서 시작되신 분들은 그 가능성이 더 높아서, 어, 에이아이에스 D나 E로 호전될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까지 높아진다고 통계적으로, 예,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팔십 퍼센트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비에 의해서 어디까지 호전될 것이냐는 에이아이에스 등급에 따라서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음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척수가 손상되면 마비가 된다. 그러면 이 증상에 따라서 지금 뭔가 호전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 않을 수도 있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손상된 척수 자체 이 자체에 대한 치료는 불가능한가요?
자체를 낫게 하기 위한 다양한 치료가 시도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천 년대 초반부터 해서 줄기세포, 실제로 이제 많은 연구들이 있었고요. 또 다양한 신경계에 작용하는 약물에 대한 연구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뚜렷하게 효과가 있다고 확인된 치료는 아직까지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음흠. 아.
그래서 척수신경을 되살릴 수 있는 어, 치료 방법이 없기 때문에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한 다양한 연구가 계속 지속돼야 됩니다. 최근에는 또 전기자극 치료기를 이용한 연구들이 많이 이제 나타나고 있어요.
음흠.
근데 부분적인 효과는 보일 수 있지만 완벽하게 낫게 한다, 이런 개념은 전혀 없습니다.
음. 예컨대 완벽하게 되살릴 수는 없다. 하지만 나아지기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음. 못 걷는다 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척수 손상 정도에 따라서 걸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에스 C나 이제 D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제 걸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걷는다는 게 이제 저희가 의학적으로 걷는다는 것과 환자분과 보호자분이 원하시는 걷는 게 조금 차이는 생길 수는 있는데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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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희가 치료실에서 어느 정도 보행 훈련이 가능한 정도만 돼도 저희는 이제 걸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어, 에이아이에스 등급에 따라서 C나 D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저희가 여러 가지 뭐 워커라든지 아니면 양쪽에 지팡이를 잡으신다든지 어, 아니면은 뭐 로봇 보행 치료나 아니면 치료사의 보조하에서나 이렇게 여러 가지 가능, 그 방법을 이용해서 보행 치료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네. 음. 음, 음,
환자분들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척수 손상이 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팔다리에 마비도 있고 감각도 떨어지는데, 어떤 분들은 오셔서 아프다, 통증을 말씀하시는 분이 되게 많으실 것 같고, 또 어떤 분은 이제 저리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실 텐데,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는지.
음. 어. 어. 음. 그렇지.
다양한 말씀을 하세요. 뭐 쑤신다, 뭐 저리다, 바늘로 찌른다, 전기가 통한다, 이렇게 다양한 말씀을 하게 되는데, 신경이라는 거는 특히 감각신경은 정상적인 감각을 느껴야 정상적인 것이고요.
그렇죠. 음흠. 음흠. 네.
정상적인 감각을 느끼지 못하게 되면은 이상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아.
이 이상감각들은 다양한 표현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상감각들이 정상을 못 느끼기 때문에 이 이상한 감각이 통증으로 표현되기도 하는 것이고, 이런 경우를 신경인성 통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감각신경이 손상이 되면 그러니까 딱 한 번에 무감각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신경인성 통증 같은 경우는 기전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하나로 딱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게 그 말씀하신 것처럼 칼, 칼로 딱 신경을 자르듯이 무자르듯이 딱 잘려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음, 음, 음. 마지막으로 예, 제가 좀 질문을 드리자면 척수 손상이라는 건 뭔가 질병이라기보다는 사고 때문에 벌어지는 경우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상 닥쳤을 때 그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또 놀라시겠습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좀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주의해야 될 부분 이런 걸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흔히들 척수 손상 그러면은 운동마비만 많이 생각하세요. 그래서 어, 내가 힘이 약했으니까 잘 못 걷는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걸으시는 분들은 운동마비뿐만 아니라 위치 감각의 저하도 상당히 심해요.
음흠. 어.
자기 다리가 어디에 있는지, 자기가 땅을 제대로 디디고 있는지를 잘 못 느낍니다.
어허.
그렇기 때문에 척수를 다치신 분들은 낙상의 위험이 상당히 높아져요.
예.
또 넘어질 때 이렇게 균형을 잡으면서 넘어져야지 덜 다치게 되는데, 우리 척수 환자들은 심하게 넘어집니다. 그래서 이 차적인 골절이나 이런 위험들이 높기 때문에 항상 움직이실 때나 이동하실 때는 어, 조심해서 한 번 조심, 두 번도 조심, 그래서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음. 음.
저는 이제 비장애인 분들이 척수손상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음.
어, 요즘은 이제 교통사고는 그래도 다행히 많이 줄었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한 척수손상 환자분들은 많이 감소한 게 전좌석 안전벨트 생활화가 되면서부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 안전벨트.
네, 최근 들어서는 저희가 이제 예전에는 계곡 다이빙 사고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거는 매년 이제 방송에서 홍보를 하다 보니 많이 줄었고요.
어. 음, 음.
그 대신 이제 펜션 수영장 다이빙 사고가 굉장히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수영장은 제가 항상 이제 전공의들에게 얘기하는 건데요. 걸어서 들어가야 되는 곳이지 다이빙해서 들어가야 되는 곳이 아닙니다.
아, 그래.
그래서 수영장에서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몸을 이용해서 하는 스포츠들은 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뭐 패러글라이딩이나 아니면 암벽 등반이나 다 사고가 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스포츠 활동을 즐기시더라도 어, 내가 처음 해보는 것은 너무 과도하게 시도하지 않으시고 좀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소위 말해서 최근에 그 익스트림 스포츠 즐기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뭔가 능숙해지고 난 다음에 어떤 그 기술의 단계들도 있을 텐데 좀 시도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안전이라는 건 이제 뭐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내용이니까 지금 그 얘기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일상생활 혹은 또 재활치료 방법 이런 거는 어떤 게 있는지 잘 준비해가지고 다시 돌아올 텐데, 아마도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어, 대략적인 얘기는 들었지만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댓글로 궁금증 남겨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 구독 좀 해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되니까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본격적인 이야기 더 나눠보도록 하죠. 마지막 인사 안전하게 드리도록 하죠. 자, 여러분 안전한 하루 되십시오.
안전한 하루 되세요.
<laughs> 안녕.
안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